어여쁜
바닷속
할머니 상어 살았다 신난다.
머리색 여러분들 이게 진짜 충격적이야. 나는 금발이었잖아요. 금발에다가 제가 밝은 핑크색을 입혔었거든요. 2주 있으면 빠지는 색. 그래서 제가 뭔가 어둡게 하고 싶은 거야. 어차피 조만간 이제 블랙으로 갈 거라서, 물론 그것도 고민이긴 하지만, 그래서 나는 염색약 사러 가가지고 회색을 하고 싶었어요. 회색을 하고 싶었는데 옆에서 동생이 막 카키색이 자기가 막 하고 싶다면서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 말에 내가 혹해가지고 카키색을 산 거예요, 여러분들. 카키색을 사가지고 염색을 했는데 이 색이 나왔어. 이게 어디 봐서 카키색이야? 나 진짜 카키색으로 염색했거든요. 근데 이 색이 나왔어요, 집에서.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카키색이 아니라 이거 뭐 한색. 아, 나 진짜 이런 색이 나올 줄 알았으면 그냥 회색을 했을 거야. 와, 어떻게 카키색을 했는데 이런 색이 나올 수가 있지? 진짜 신기하네. 뒤에는 동생이 도와줬거든요. 그러면서 동생이 막, 언니 낚인 것 같아. 나는 머리 색깔 보면서 야, 이거 실화냐 이 색이 지금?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머리색이 하늘색이 됐어. 하늘색이. 카키색으로 염색했는데 하늘색이 됐어. 그리고 그 염색약이 여러분들 되게 신기한 약이었어. 일반 그런 약이 아니고 물과 물이 섞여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은 푸딩처럼 되는 거 있잖아. 푸딩. 그걸로 염색했는데 굉장히 잘 되더라고. 그게 무슨 약이야? 하나에 14,000원인가 15,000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그거 꽤 괜찮은 약인 것 같던데 색깔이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물론 생뚱맞은 색깔이 나오긴 했지만, 근데 내 머리색이 탈색이라서 이 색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리고 지금 또 고민인 게 여러분들, 저 조만간 블랙으로 염색을 하고 그리고 이제 블랙으로 머리를 붙이려고 하는데, 제가 늘 붙였던 머리가 금액이 55만 원이에요. 그 붙인 머리가 머릿결도 좀 좋게 하는 거라서. 그래서 그거를 지금 블랙으로 염색을 하고 블랙 머리를 붙일 것인가, 아니면은 이왕 탈색을 많이 한 거, 또 블랙으로 염색하면 다른 색을 못 하잖아요. 그냥 이대로 그냥 살까? 나 지금 너무 고민이야. 근데 이대로 살면은 자꾸 뿌리를 탈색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어떻게 해야 돼? 블랙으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블랙이 좀 방송에서 뭐 예쁘게 나오기도 하고, 긴 머리니까 또 좀 괜찮긴 하겠지.
히읗 이응 언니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사탕 받으셨나요?
뒤에 있는 남편이, 제가 사탕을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사탕 2개랑 그것도 이제 그 수박으로 모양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그리고 렌즈를 사왔더라고. 내가 렌즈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렌즈랑 이제 선물로 렌즈 사오고, 그리고 이제 그거 사왔더라고. 근데 화이트데이잖아요, 여러분들. 사탕을 주면서 나한테 생색을 내는 거야. 이번에 여보는 나한테 초콜릿 그거 안 챙겨줬잖아 이러는 거야. 네, 늘 초콜릿 그때는 늘 만들어서 제가 챙겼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초콜릿은 제가 안 챙겼단 말이에요. 어차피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걸 담아뒀더라. 처음으로 안 챙겨줘서 그런가?
그 누구보다 아름다울 너니까. 울지마 울지마 널 향한 노래가 들린다.
다시 돌아와. Oh, 그리워 그리워 거울 속에 혼자 서 있는 모습이 낯설어. 네가 필요.